엘지 구형 액자형 에어컨 청소가 끝났습니다. 지금 냉각핀 보시면은 이 안쪽에 사이사이에 곰팡이 먼지들이 많이 있었는데요. 지금 세척이 잘 진행이 됐습니다. 드레인 판넬도 이 안쪽까지 청소 잘 진행을 했고요. 냉각핀에서 나온 오수 보시면은 이렇게 까맣게 곰팡이 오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판넬 곳곳에 이제 곰팡이들이 많이 있었는데요. 지금 제거가 잘 됐고요. 날개 있는 쪽에 이런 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결로 현상 때문에 스티로폼 같은 거, 이제 헝겊 같은 거 덮어놨는데요. 이게 이제 안으로 파고들어서 지금 예, 이게 지워지지 않습니다. 그렇다고 벗겨낼 수도 없거든요. 예, 그런데 저희가 전용 세제를 해가지고 세균 청소를 잘 진행을 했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이런 쪽에 사이사이에 곰팡이들이 많이 있었는데요. 제거가 잘 됐고요. 판넬에도 이런 쪽에 곰팡이들이 많이 있었는데 잘 제거가 됐습니다. 스티로폴도 예, 착색이 된 건 어쩔 수 없지만은 예, 묻어있는 곰팡이들은 다 제거가 잘 됐습니다. 통풍팬 이쪽 날개 쪽에 엄청나게 곰팡이 포자들이 있었는데요. 깨끗이 청소가 잘 진행이 됐고요. 네, 이쪽 전면 판넬 뒤에 곰팡이들 잘 제거가 됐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